약초, 약초 성분은 말씀 못 드려요.
어.
혈압, 관절. 혈압 그냥 떨어져요, 뭐,
요거 한번 설명해 보세요. 어, 상훈 씨, 이거 한번 설명해 봐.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지금 산 거. 자, 서서.
이거 산나무 땅으로, 땅으로 뿌리로 담은 거예요. 담은 지 지금 한, 한 이 년 반, 삼 년 됐을 거예요. 됐을 거예요.
오래 둘수록 좋은 거예요?
그걸 누가 샀다? 누가 샀다? 이걸 지금 중요한 거야.
오늘 시당송관님.
어.
당첨.
어, 아이고, 멋있다. 야, 오늘, 예.
아, 이거 만 이천 원 나한테 넘기면 안 돼?
아, 되죠.
<laughs>
아니, 만 원 당신이 안 냈잖아.
제가 저기 수원에, 수원에 한 달에 한 번씩 시 모임이 있어요.
예.
그래서 거의 뭐, 노천명 시인 그런 분들 가서 하는데, 거기를 자주 가서요. 저도 예, 배우, 배우고 싶은데 뭐, 어, 배울 데가 없는 거예요.
예, 예, 예. 갑시다. 예.
근데 이분 보니까 스타일이 선생님인 거예요.
야.